비올때 토마토 터지지 않게 지키는 꿀팁. 비올때 토마토가 터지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배수관리. 토마토는 물 빠짐이 좋은 토양에서 잘 자랍니다. 비가 많이 올 경우 토양이 과습해지면 토마토가 터질 수 있으니 배수 잘 되는 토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양에 모래나 유기질 퇴비를 섞어 배수를 개선하세요. 멀칭. 멀칭을 통해 토양의 수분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가 올 때 흙이 과도하게 젖지 않도록 풀이나 짚, 비닐 등을 이용해 멀칭을 해주면 좋습니다. 이 방법은 토마토가 갑자기 많은 물을 흡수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지지대 사용. 토마토가 비에 젖어 무게가 늘어나지 않도록 지지대나 토마토용 가이드를 사용하세요. 높게 자라는 토마토는 지지대에 고정하여 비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정기적인 관리. 비가 자주 오는 시기에는 잎과 줄기가 과도하게 물기를 흡수하지 않도록 정기적으로 병충해를 확인하고 가지를 정리해야 합니다. 덩굴이나 가지가 서로 겹치지 않도록 가지를 잘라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도한 물 주지 않기. 비가 많이 오는 날은 물 주기를 줄여주세요. 이미 자연에서 충분한 물을 공급받고 있으므로 추가적인 물 주기는 토마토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절.